안녕하세요. 소파 출장 수리 기사입니다. 위에는 고객님께서 문의주신 소파인데 전체적으로 방석 쿠션이 꺼진 상태입니다. 특히 중심부 쿠션의 꺼짐이 눈에 띄고 양쪽 방석은 주름이 심합니다. 가운데 방석을 클로즈업 했는데 꺼짐이 꽤 심한 상태입니다. 목대가 파손되었거나 스프링 이탈 가능성이 높습니다. 수리를 위해 소파를 뒤집었습니다. 부직포를 제거한 내부 모습입니다. 탄성을 담당하는 철제 스프링이 일정 간격으로 배치되어 있네요. 다만 오른쪽 스프링은 끊어졌습니다. 이러면 지지력이 떨어지고 꺼짐 현상이 발생합니다. 스펀지가 심하게 부스러져서 가루처럼 변해 있습니다. 스펀지가 오래되면서 산화된 전형적인 모습이죠. 밴드를 손으로 잡아당겼는데 쉽게 늘어났습니다. 소파 하부의 밴드는 원래 강한 탄성을 유지해서 쿠션의 하중을 지탱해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처럼 손으로 조금만 당겨도 쭉 늘어나면 내부 탄성 섬유가 노화되어 복원력이 사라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스펀지를 눌렀을 때 깊게 꺼지면서 복원력이 거의 없습니다. 스펀지 내부의 밀도 저하와 경화가 동시에 진행된 거죠. 이 상태라면 단순히 밴드만 교체해도 착석감이 충분히 복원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위 자리에 스펀지 보강과 밴드 보강 두 가지 함께 해드렸습니다. 부직포도 깔끔하게 새 걸로 교체했습니다. 주름 없이 팽팽하게 당겨져서 먼지 차단과 내부를 완벽하게 보호할 수 있습니다. 위에는 보강이 완료된 사진입니다. 전체적으로 볼륨감과 탄력이 살아났습니다. 위에는 보강 전후 사진인데 차이가 확실합니다. 보강 전에는 방석이 꺼지고 주름이 깊게 잡혀 있어서 전체적으로 탄력이 약해 보이는데 보강 후에는 방석이 다시 살아나고 표면 주름도 확 줄어서 소파 라인이 깔끔하게 복원되었습니다. 특히 가운데 좌석 부분이 눈에 띄게 올라오고 착석감도 훨씬 단단하고 안정적으로 바뀌었네요. 고객님도 앉아보시더니 아주 탄탄해졌다고 좋아하셨습니다. 소파 수리가 필요하시다면 위에 카톡으로 연락주시면 됩니다. 일 대일 무료 소파 수리 현장 교육도 진행하고 있고 월 매출 천만 원 이상도 가능합니다.